자, 한번 크린토피아 파주 운정 푸르지오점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탁이 일 차적으로 끝난 그 제품은 다음 이제 탈수로 넘어가는 과정입니다. 다 된 세탁물을 세탁기에서 빼냅니다. 다시 이거 쓰는 법 가르쳐줘야죠.
음. 일단 넣고,
자, 건조기에 일단 넣습니다.
이건 뭐 가르치는 건 할 것도 사장님이 보면 알아요.
음,
자, 고무줄 같은 거. 어? 닫고, 여기 시작.
음, 삼십 분. 오케이, 오케이. 그거는 이제,
번호가 이렇게 돼 있어.
자, 지사에서 배송이 시작됐습니다. 물건 다 뺀 거예요? 저게 다예요?
네, 상관 다 하고요.
아, 그 다음에 물건을 여기서 맡긴, 오전에 일 차 맡긴 물건을 도로 싣고 갑니다. 자, 이거는 하고 운동할 거예요. 자루에 담아서 왔고요. 그 다음에 수거한 물건을 다시 지사로 가져가는 과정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지금 점포에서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택을 보고 확인된 물건 동그라미를 치고 옆으로 제껴놓습니다. 적어갖고 들어온 물품 코앞에다 집어넣고, 자, 지금은 동전 세탁기에서 아침에 물건이 들어와서 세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의류 종류가 들어온 겁니다. 자, 이번에는 들어온 세탁물을 갖다가 번호대로 나열한 다음에 자기 자리에다가 찾아서 보관하는 순서입니다. 자,
네, 안녕히 가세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 수거, 수거해 갖고 온 거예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각 점포에서 이제 수거한 물건들을 여기다 싸놓는 겁니다, 지금. 지금 막 수거를 해갖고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싸놓습니다. 그러면 수거한 거를 갖고 들어가서 저 안에서 분리하는 거죠.
여기서 하는 거랑 매장에서 하는 거 틀려요.
여기는 좀 빨리 하는데 매장은 좀 더 정확히 해야 되겠지.
네. 네.
그래서 기본 어떻게 하는지 좀 봐야지. 요거는 지금 물빨래 하려고 그러는 거죠.
네.
물, 색깔 있는 물빨래.
구분하는 거예요, 색깔은. 이건 색깔 어두운 거고, 이건 중간색이고, 이거는 흰색이고.
아, 나눠서 이제 물빨래 하려고. 예.
한꺼번에.
아, 여기가, 여기서 물 세탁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저쪽에다가, 요거는 흰색에서 주로 무슨 처리를 하는 거죠?
전처리.
전처리? 아, 여기서 일단 전처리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물 세탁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아, 아, 일 차는 목부 이런 건 전처리 하는 거네요.
이 차로 때려 빼고.
네. 다른 데서 또 해요?
예, 예, 그렇게 이 차로 빼주죠.
아, 요, 여기는 다 해주는 거고, 그거는 따로 빼갖고 따로 해주는 거네요. 예. 그래서 요렇게 처리한 다음에, 여기서 물 세탁을 합니다. 여기서. 바로 물 세탁을 하고, 물 세탁이 끝나면은, 여기에다가 건조를 시키는 거예요. 이게 건조기예요. 이게 드라이잖아. 이건 드라이잖아. 우리가 생각할 때 드라이라고 하는 것은, 드라이라고 하는 것은 세탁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잖아. 이것도 세탁을 해. 똑같이. 드라이야, 이게. 드라이 세탁을 하는 거야.
아,
드라이라고 해서 세탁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똑같아. 이렇게 드라이 세탁을 해. 대신 아까 저쪽에서 물 세탁을 할 때는 물이잖아, 재료가. 이거는 기름이야.
아, 그래도 세탁을 하는 거네.
그렇지. 드라이라고 해서 세탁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세탁을 하는데 이거는 기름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지.
여긴 세제로 하고 여긴 기름으로 한다는.
물로 하고 이건 기름으로. 그러니까 물로 하면은 수축이 가고 심해지는데 얘는 수축이 없어. 대신 드라이는 수축이라든지 이런 게 없는 대신에 원형을 유지하는 대신에 때가 잘 안 빠져.
근데 드라이 해주세요. 우리가 그러면은 뭐 이거 이렇게 빨래를 안 하는 건 줄 알았는데 빨래를 해갖고 빼갖고 마찬가지로 옆에 이게 건조기거든. 건조에다가 건조를 시킨 다음에 따로 빼갖고 여기다 또 큰 것들은 그렇게 이제 확 구분이 됐잖아. 드라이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기존에 있는 주름을 잡아서 이렇게 하는데, 이 옷이 이렇게 잘 잡히는 것도 있는데 어떤 옷들은 진짜 옷이 막 그 이 가운데 선이 안 맞고 막 이렇게 주름 잡히는 것도 있어요.
아, 아, 주름이, 응,
예, 아예 그리고 앞뒤가 안 맞는 경우도 있고, 우리는 여기서 이제 여기 누르기 때문에 앞뒤가 맞아야 주름이 딱 잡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재세탁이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재세탁, 응.
예, 그래서 다시 이제 보내주시면은 다시 해서 내보내는데, 예, 예, 여기는 이제 안 되는 데는 손으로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해서 내보내요.
여기서 나머지 주름은 여기서 딱 여기 손으로 잡는 거예요. 요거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우리는 스팀 다리미를 쓰기 때문에 이 스팀 다리미는 여기다 옷을 한 시간 내내 하루 종일 올려놔도 이게 안 타요, 옷이.
예. 아, 그러니까
예. 그런데 전기 다리미는 만약에 여기 뭐 한, 뭐 금방 눌어버리잖아요.
금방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무슨 뭐, 아유, 이거 안 그랬었는데 세탁 맡기고 나서 여기서 옷이 눌어서 왔다고 하면은 그건, 예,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잘못이 아니라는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크린토피아 오산 특수사업부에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안 보여요.
점주님들이 그분한테 보지 않아도 그냥 저희는 처음에 이런 상태로 들어왔는데 이 상태로 해서 전세를 씌워서 나갈 거예요. 그러면은 단